봄이 올 줄 알았던 삼월까지 눈이 내린 길고도 긴 겨울이 이제 끝을 보이는 것 같아요. 겨울이 길어질수록 봄이 더 간절해져서 그런지 저는 그제를 못 참고 조금 일찍 봄을 만나러 오키나와로 떠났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겨울을 보내고 봄을 맞이할 때 어떤 향수가 생각나세요? 저는 올해 일본 향수 하나랑 프레데릭 말의 로디베를 꺼내봤어요. 겨울의 물이라는 뜻을 지닌 로디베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조향사 장클로드 엘레나의 작품이에요. 엘레나는 따뜻한 오드코오롱을 만들고 싶었대요. 보통 오드코오롱 하면 상쾌한 향을 떠올리잖아요. 그는 그 공식을 깨고 싶었다고 하더라고요. 프레데릭 말은 이 향을 겨울의 끝자락에서 맞이하는 따뜻한 빛이라고 표현했어요. 포근한 아이리스가 부드럽게 감싸주는 따뜻함이 마치 투명한 공기 속에 스며드는 것처럼 은은하게 번지거든요. 햇빛에 눈이 녹으며 투명하게 반짝이는 그 찰나의 순간처럼 로디베는 겨울과 봄 사이 차가움과 따스함이 공존하는 그 미묘한 순간을 향으로 담았습니다. 아, 잠깐 여행 이야기 해볼까요? 호텔은 하얏트 리전시 세라가키에 묵었어요. 수영장이 오픈하지 않아 아쉬웠지만 조식 맛집이라 좋았어요.
생각보다 잘 나온다.
그래서 아마도 또 올 것 같고요. 식당은 바카 추천드려요. 화덕피자집인데 코스 구성이거든요. 근데 수제피자 좋아하시면 무조건 오세요. 피자 도우가 너무 부드럽고 모든 코스가 다 맛있었어요. 그리고 오키나와에 왔는데 추라우미 수족관은 가봐야겠죠?
마지막으로 제가 챙겨온 일본 향수도 소개해드릴게요. 일본 홋카이도 스나가와에서 시작된 브랜드 SHIRO 화이트티 오드 perfume입니다. 시로는 자연 재료로 스킨케어 제품을 만들던 브랜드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향수도 스킨케어처럼 가볍고 투명하게 스며드는 편이에요. 특히 화이트티는 창문을 열자마자 들어오는 상쾌한 봄바람 같은데요. 상큼한 시트러스로 시작해 깨끗한 꽃내음, 포근한 화이트 머스크까지 마치 봄날 아침 햇살이 드는 창가에 앉아 살랑이는 바람을 맞는 것 같은 기분이에요. 겨울의 온기와 봄의 투명함, 로디베와 화이트티. 서로 다르지만 겨울의 끝과 봄의 시작처럼 나란히 이어지는 향 같아요. 이 두 가지 향과 함께 저는 겨울과 이별하고 조금 일찍 봄을 맞이해봤습니다. 따뜻한 봄이 성큼 찾아오면 또 다른 향수로 돌아올게요.